요게 이제 완성된 모습이잖아요. <clears throat> 요게 완성된 모습에서 다 나오게. <clears throat> 이게 완성된 모습에서 지금 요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 아시죠? 예, 이렇게 지금 뚫린 것들은 다 지금 현재 뻥뻥 이렇게 뚫려 있는 것들은 다 메꾸는 걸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성용하고 남성용 해가지고 여성들 용천을 그때 우리가 요 정도로 봤었죠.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대충 엄지발가락하고 나눠진 선에서 요 정도, 그러니까 요 정도가 여성들 이제 그 용천이라고 봐야 돼요. 남성들은 요 정도 한 1.5cm 정도 떨어져서. <clears throat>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이게 조금 이게 지금 왼쪽 누워 있지 않습니까? 누워 있는 것도 이런 식으로. 이거 아시죠?
네, 그건 바로 잡아져 있고 현재는.
예, 예. 정의사님 저한테 할 얘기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 침 높이 얘기인데, 침 높이가 요 부분은
예, 예. 네, 요 부분.
위에 이게 알값 둥글기가 여기 이제 도면을 보면은 이제 현재 제품이 요거의 알값이 이제 1R 정도 돼요.
네. 네. <clears throat> 예.
1R.
예, 예.
2R이 아니고 1R 정도 돼서 요 직경이 알값의 꼭대기 직경이 2mm 정도 돼요.
예. 2mm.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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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것들이 지금 현재 그렇고, 요 아래는 이제 3mm 정도 돼요.
아. 예.
요 아래 거는, 요 아래 게 2mm고 요게 4mm 정도 되고, 예.
여기 2mm. 그렇지. 예.
요거는 이제 R값이 1R이고,
그러니까 R값이라는 것이 높이를 말하는 거잖아요.
둥글기, 예, 꼭대기 둥글기,
둥글기.
요거
아,
발에 닿는 부분의
보시면은 얘는
예, 예.
둥글기 크기,
뾰족하고 얘는 살짝 편편하잖아요.
네네네네네.
그걸 얘기한 게 요거
예, R은
아,
얼마나냐 뾰족하냐.
반지름을
아,
R이라고 하고 지름은 파이라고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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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름은 이렇게 표기를 하고 R값은 이제 요 반지름의 요 반지름 R이라고 하는데, 요 반지름의 크기가 이제 원래 거는 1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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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R이고 이제 제가 권하는 거는 2R로, 그러니까 4파이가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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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둥글기가 4파이가 돼서 높이가 3mm가 올라오니까 현재 것보다 1mm가 더 튀어나와 올라와요, 여기서부터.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경도가, 딱딱한 정도가 요거의 경도하고 똑같다고 보면 됩니까?
예, 예. 어느 위치에서, 모든 위치에서 아니면, 예, 예.
아니, 요거만, 요 위치에 들어가는 것들.
그렇죠. 예, 예,
그것만 그렇고, 요 앞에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는 여기 용천자리하고, 그 부분 용천자리는 요런 형태로, 요게 지금 요 18mm, 요게 18mm예요.
예, 예, 네, 예, 예,
1대1로. 요 정도 할까?
예, 예,
근데 이제 요거보다는 낮고, 이제 요 단에서부터 요 위에까지 높이가 3mm.
예, 3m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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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용천자리에는 거기에 표면에 이제 요런 게 이렇게 붙어 있게.
그렇죠. 돌기가, 예, 예,
예. 그래서 더 멀어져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사출 금형에서.
예, 예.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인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붙여봤는데, 이제 금형 기술상의 문제를 더 멀어져야 된다 그러면 조정을 할 거예요.
네.
파이가 더 커진다든가 해서 조정을 할 거고, 요것도 이제 보면은 현재 게 꼭대기가, 요 부분의 꼭대기가 1.5R 정도 돼요.
예. 예, 예. 예.
1.5R 정도 되는데, 이거는 거의 이제 높이만 1mm가 높아지니까 현재 요게 높이가 2mm예요.
2mm.
예, 2mm인데 먼저 1.5배 정도 높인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요 사이에.
예.
그래서
그 사이사이 무릎자리 말씀하시는 거죠?
예, 요거를 이제 3mm로, 2mm를 3mm로 해서 이렇게 발가락 사이에 들어가는 것들을 이렇게 해서 올려서 하고, 요거를 그대로 용천 자리에 적용을 해서 그렇게 설치를 할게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용천 자리가 요런 것이 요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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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들어가요.
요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돌기들이 이렇게 이제 돌출돼서 돌기들이 이런 식으로, 제가 이해한 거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용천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는 용천에다가 칩을 붙이는 그런 방식이었잖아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용천에다 칩을 붙이는 방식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제 여기 돌기가 이렇게 용천이라고 치고 돌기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용천 부위를 얘가 자극을 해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무릎 자리라고 했던 이 부위, 요 부위에 돌기들이 튀어나, 여기 한 지금 그 미리로 말하게 되면 어느 정도 돌기가 튀어나옵니까?
예, 예.
한 4mm 정도?
바닥에서부터 3mm.
아, 바닥에서부터.
요거는 지금 들어가 있고, 요 면, 이 곡선에서, 요 곡선에서 3mm가 올라오니까 요 돌기보다 1mm 더 튀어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예, 예. 너무 낮다. 4mm 정도. 아니요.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칩이 5mm, 예.
아까 요 칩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단위 1mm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만큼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요거가 더 올라온다고 보면 돼요.
이게 지금 1.5mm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돌기가.
2mm예요, 그게.
2mm?
예.
그러면 3mm면 너무 낮아요.
이 정도 올라오나요?
그래요. 저거밖에 안 되는 거야.
이 정도 올라오나요? 지금 뺐거든?
그렇지, 그 정도 올라오죠.
안 돼요.
더 올라올
최소한 4mm 돼야 돼요.
요게 4mm야, 지금. 칩 높이가 4mm 같더라고, 요게.
3mm, 그 3mm입니다.
잘라줄까?
3mm.
아니야, 4mm.
얘가 지금은 쑥 들어가니까
4mm 다 돼. 3.8, 4mm 돼. 칼 있어요, 혹시?
칼. 여기는 칼 없는데?
요렇게 이 정도 올라올까요? 아이고, 바닥에서 한번 보세요.
4mm 이상 올라와 줘야 돼요. 4mm 이상.
끼어가지고.
이게, 지금 얘가 1mm, 2mm 가까이, 이게 2mm 정도 되잖아요.
이 정도 올라온다고 보면 돼요. 이 정도면 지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두 배가 넘어버려 이렇게 되면 이 정도 올라오면 이게 4mm거든요.
별로 의미 없어요. 우리가 칩이 5mm거든요.
이거 하루 종일 신고 다닐 거잖아요. 하루 종일 신고 다니면 이거 어떻게
아니, 처음에만 아프지, 나중에 적응되면 그러니까 내 무릎하고 허리가 안 아파지면은, 예, 이게 허리 무릎이 안 아파지게 되면은 아무 자극이 없어요, 얘가.
그렇지. 안 아파지면 상관이 없겠지. 네.
4로 해주세요, 4로.
4로.
예, 4로. 3mm 너무 낮아요.
일단 이제 3D 출력을 4로해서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요.
예, 예. 이게, 이쪽 허리 무릎 자리가 이게 4mm가 이게 나와줘야지만, 4mm가 나와줘야지만, 요게, 뭐야, 허리 무릎의 그 통증이 사라져 버리거든요.
근데 이게 고무가 아니고 그동안에 사장님은 고무로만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실리콘으로 해보셨잖아요.
예, 예, 예.
우레탄은 딱딱해갖고 진짜 많이 아파요.
예.
뼈를 너무, 너무 자극을 많이 해.
그럴 것 같아요.
딱딱해갖고 전혀, 전혀 경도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칩도 아파서 못 하시는 분 있잖아요.
이 느낌 자체가. 이 앞쪽의 느낌하고 완전히 틀려요. 뒤에는 아예 돌이니까 딱딱하고 엄청 딱딱하니까요.
아니요, 제가 발바닥에다가 동그란 자석을 붙이고 다녀봤어요.
예.
자석을.
자석 면적이 좀 넓잖아요. 얼마나 큰 거? 제일 작은 게 한 3.5파이 정도 5mm 정도 되면은 두께가 5mm 정도 되면은 면적.
한 4mm 정도, 5mm 정도. 5mm 정도 높이, 돼요, 높이. 예, 예, 예. 얘가 아무리 경도가 강해도 자석만큼 경도가 강하진 않아요.
그렇지.
예? 근데 이게 무릎 허리 자리는 이게 후퇴하면 안 되거든, 밀리면은.
칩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우리 문문칩하고 비교를 하면. 칩 붙였을 때하고.
10은
칩은 자극이 없죠, 거의 이미 밑에도.
거의 자극이, 그러니까는 그 아픈 사람들, 그러니까 심하게 허리 무릎이 아픈 사람들만 자극이 심한 거고, 허리 무릎이 안 아픈 사람들은 거의 자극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전에 저는 칩을 여기 붙이면은 너무 아파서 어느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너무 아파갖고 제일 먼저 뗀 게 얘거든요. 용천자를 뗀 게 아니고 여기를 떼버렸단 말이에요. 너무 아파서.
그러니까 허리 무릎 자리, 이 자리 말씀하시는 거잖아.
예.
그러면은 지금, 예, 예.
네, 좀 앞쪽이죠. 여기 앞쪽. 이쪽인 셈이죠. 이쪽.
정의사님 같은 경우는 그럼 여기를 3mm로 하자는 거고, 3mm. 이게 저는 이걸 계속 신고 다니지 않습니까? 이걸 제가 신고 다니는데, 지금 이거 2mm 아무 자국 없어요.
사장님, 요거 칩, 얘 꽂고선 신고 다녀보셨어요?
그럼 3일을 3일을 갖고.
아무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얘가 강력하게 딱 받쳐줘야지 내 허리 무릎에 자극이 와가지고 통증이 사라지는 것이지. 이게 여기다가 지금 3mm 정도 꽂고 다니면요, 아프면은 어쩔 수 없이 벗어야 돼, 이거. 벗어놨다가 적응을 해나가야지. 뺐다가 꽂았다, 뺐다 꽂았다. 그래서, 그렇죠.
낮은 거보다 나으니까.
낮은 거보다 낫죠. 어차피, 허리 무릎 아파가지고 수술도 하는 판인데. 그래서 여기다가, 자, 정의사님 여기다 4mm, 4mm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왜?
예. 이거는 4로.
여기는 지금 3mm 생각하시는 건가요? 용천?
예. 거기 3mm에다가 바닥 튀어 올라온 게 있으니까는 많이 높죠, 용천자리는.
용천? 예. 아하. 그러면 이제 여기는 정의사님 생각대로 해주시고, 예.
예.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 제거하는 데는 거의 신자마자 통증이 딱 사라져요. 그러면 이제 내가 신고 다니는데 너무 아파. 그럼 양말 하나 신어주면 돼. 그러니까 저는 맨발을 신고 다니지 않습니까? 저는 맨발을 신고 다니는데 이거를 양말을 신고 신으면 확 통증이 더 경감이 돼요. 만약에 정 못 버티겠다. 그렇게 되면은, 안에다가, 내 발 안에다가 테이프 같은 거 붙여놓으면 되거든.
예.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양말 안에다 테이프를 붙여놓고 그렇게 한 다음에 양말을 신고 이거 하게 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적응을 해나가야 돼. 그러지 않으면 결국은 사람들 허리 무릎 아픈 것 때문에 수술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 자, 그러면 제 의사는, 예, 예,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을 거예요. 용천자리에 바닥을 바둑알 같이 이렇게 만들어 갖고 거기다 칩을 붙이는 거하고, 여기 지금 이제 1mm가 더 커지는 거거든요.
네,
이것도 4로 가면.
예, 예, 예. 아, 여기 3이요. 여기 정의사님 생각대로.
그러니까 요 부분에 집중적으로 이제 칩이 많이 붙을 거잖아요.
예.
여기에 많이 붙으면서 높이가 다른 데보다 1mm가 더 높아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부분이 그렇게 가는 방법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서 이런 게 튀어 올라오게끔 그 부분을 이런 게 튀어 올라오는 형태로 이렇게 하는 거하고 두 가지 종류에서 이 쉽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할게요.
아, 이 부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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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부분은
그러니까 요 부분을, 예, 요 부분을,
일단 시간이 문제니까 요거를 그려가지고 도면을 여기다 칩을 심은 도면을 여기다 갖다 여기를 파가지고 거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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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면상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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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면상에서 공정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대 그게. 그래서 여기는 칩만 올라와 있어. 원래 바닥에 올라와 있으니까 더 많이 올라올 필요는 없거든 사실상.
예, 예, 예.
여기가 많이 튀어 올라와 있으니까. 꼭 튀어 올라와야 된다 그러면 뭐 더 높이라도 올려야 되겠지만, 그래서 1mm 더 올라오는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형태로 해서 그냥
그렇죠. 이게 얘가 급하게 확 올라오는 게 아니라 완만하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예.
완만하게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발에 사실 실질적인 자극은 별로 없습니다. 항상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얘가 딱 이걸 신음으로 해가지고 발이 절대 발바닥, 신발 내에서 우리가 신는 신발들은요, 신발에다 발을 딱 넣게 되면은 발이 헐떡헐떡해. 그렇잖아요. 요거 딱 껴보세요. 발이 절대 헐떡거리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발이 헐떡거리지 않다 보니까는 내가 어떠한 상태에서 힘을 주든지 힘이 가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지금 살아가는 그 우리 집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마룻바닥이지 않습니까? 거기 마룻바닥에다가 장판을 깔기도 하고 뭐 원목을 깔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마룻바닥에 맨발로 하다 보니까는 발이 울퉁불퉁하게 자극이 계속해서 와줘야 되는데 이게 오지 않는 거야. 오지 않다 보니까는 허리 무릎에 계속 충격이 오는 거야. 근데 얘가 계속 울퉁불퉁한 상태에서 걸어주게 되면은 이 허리 무릎으로 와야 될 충격들을 얘가 받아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통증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혈들을 발바닥으로 한 30만 개 정도 되는 혈자리가 내려오거든요. 근데 그 혈들을 발바닥에서 계속해서 자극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마룻바닥, 그 다음에 마룻바닥도 그렇고 장판도 그렇고, 그러니까는 밋밋한 거야. 거기다가 우리가 신발을 딱 신게 되면은 요즘에 아주 좋은 신발도 많지 않습니까? 이 신발을 신다 보면은 신발이 헐떡헐떡 헐떡헐떡 신발이 발 속에서, 발이 신발 속에서 노는 거야. 흘러다니면서. 근데 얘를 딱 하게 되면은 이게 취지가 뭐냐면은 우리 발바닥으로 내려오는 혈자리가 30만 개가 넘는데 그거를 무슨 수로 그걸 밝혀내겠습니까? 밝혀내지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가 발바닥이라고 쳤을 때 발바닥이 계속해서 내가 발을 한번 걸을 때마다 충격이 탁탁 와줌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그냥 흙 위에서 걷게끔 인간은 만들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흙 위를 걷지 못하고 맨날 걷는 게 대리석 위에서, 장판 위에서, 원목 위에서, 밋밋한데, 그러다 보니까는 발바닥에서 허리 무릎으로 오는 혈자리들을 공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골반이라든가 허리라든가 무릎이라든가 이런 쪽의 통증들을 혈자리를 공격해가지고 거기에 통증이 안 가도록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늘 지금 이러고 다니거든, 이러고. 또 그리고 집에서 걸을 때는요, 요즘에 저 층간소음 그런 것 때문에, 자, 사람이 걸을 때는 발 뒤꿈치가 이렇게 있으면 발 뒤꿈치를 탁 디디면서 이렇게 딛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집에서 아파트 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밑에 층에다 층간소음 낼까봐 요렇게 걷는 거예요. 요렇게. 조심스럽게. 요렇게. 요렇게 걸음으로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허리하고 무릎 쪽에 스트레스가 쌓이고 통증이 쌓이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그거를 신발이 그걸 대신해 줘야 되는데, 신발에서는 발 아시잖아요. 신발에다 발 딱 놓으면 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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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떡. 그 충격을 무릎에서 다 받거든요. 그 무릎에서 받던 충격이 이제 허리로 골반으로 올라오는 거야. 근데 이거는 지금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게끔 얘 딱 신고 걷게 되면 절대 헐떡거리는 일이 없거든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발바닥에서 자극을 주고 있기 때문에 허리 통증하고 무릎 통증은 거의 뭐 완벽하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여기에, 여기. 지금 여기에서 이게 우리가 저는 1번 자리라고 했던데 1번 자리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여기가 최대한 자극이 와야 돼. 신다가 너무 아프면 잠깐 빼줬다가 또 신고. 왜 그러냐면 이거 신으면 허리 무릎이 안 아파. 근데 벗으면 또 아파. 그럼 결국은 신을 수밖에 없어. 왜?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 제거하는데 그 정도 발바닥 좀 아파가지고 괜찮거든. 그리고 정 어려워, 너무 아프면 양말을 신어주고, 안 되면은 요 자리 높이, 이 돌기가 높이 튀어나오는 요 자리에다가 막 그 우리 근육 테이프 있잖아요. 네? 살색 테이프. 살색 테이프 좀 안에다 딱 붙여주고 신고 그러면은 그 통증은 굉장히 많이 절감되거든. 그래서 저는 최소한 3mm 이상이야. 정의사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괜찮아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그럼 정의사님 몇 밀리 하시게요?
3일로 하신다.
4mm.
3일.
저는 4mm가 좋다고 생각해요.
예, 3일. 예, 3일을.
왜 그러냐면 얘가 2mm잖아.
예.
얘가 2mm이기 때문에 걔는 4mm가 돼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여기를 많이 강화시켜줘야 되거든요. 여기 이제 뒤꿈치 부분, 여기 이제 여기 돌기들, 이게 지금 표시하는 게 돌기거든요.
예.
이렇게 요 돌기들, 여기 거의 돌기들이 이제 빈자리가 없어져야 돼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그건 다 채우기로 돼 있고.
예. 특히 이쪽이 강해져야 됩니다. 여기가 꼬리뼈 자리거든요. 꼬리뼈, 여자분들 꼬리뼈 아프신 분들 많은데, 여기 탁 터치하자마자 여기 터치해주면은 즉시 꼬리뼈 통증이 사라지거든.
있잖아요.
네.
뭐 이 홀을 놔둘 수가 없어요.
아, 홀 없애야 된다고요?
예.
네, 그럼 일단 없애죠.
그래서 요 주름을 바깥쪽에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주고 홀을 없애면 어때요?
예. 예. 네, 그렇게 하세요.
끈이 안 움직이게 살짝, 살짝만 파주면, 예.
예, 예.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홀을 없애시죠.
예. 만드는 부분은, 예.
뭐 이제 요 앞에는 홀이 여러 개 뚫려 있는 게 맞아요? 아니면은 한두 개만 뚫려 있습니다.
예, 그 뚫어놓은 것은 이제 헐떡거리지 말라고. 얘가, 예, 정의사님이 알아서 잘하세요.
그러니까, 예.
왜 그러냐면 얘를 신발에 딱 하게 되면은 착 달라붙어야 되는데 얘가 뜨거든요. 그래서 뜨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구멍을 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예, 몇 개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몇 개 정도 있으면, 왜냐면 얘네들이 있으면 얘네가 못 만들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최소한 뭐 몇 개면 몇 개, 하나, 지금 몇 개 있나, 하나, 둘, 셋, 넷.
한 3개 정도만 있으면 예, 3개 정도 이렇게 분포시켜요.
예, 한 100개만 해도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별로 자를 수 있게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지금 보게 되면은 이게 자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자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요거 자를 수 있게끔.
예, 예, 예. 14개니까 한 5개 정도 이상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이제 요것도 자르는 것도 실제 발 모양은 엄지발가락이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면 나머지 발가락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삐뚤어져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대칭, 좌우 대칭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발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려놓는 게 낫지 않겠나.
아, 그건 정의사님 생각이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모양을 잡을게요.
예. 얘는 지금 모양을 왜 이렇게 해놨냐면은, 신발 속에 딱 들어가서 헐떡거리지 말라고.
그러니까 신발 사이즈에 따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235인데 신발은 240 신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5mm 때문에 얘가 안에서 헐떡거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최대한 헐떡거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신발은 또 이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모양으로 가고 칩의 배열을 그런 형태를 잡을게요.
최대한 신발 모양으로. 예. 예, 예. 그렇죠. 배열이 제일 중요하죠. 예. 그게 맞습니다.
요렇게 엄지발가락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런 배열로 이렇게 해서 배열을 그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예. 예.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아마도 지금 이제 완성된 제품이 나오고 나면은 지금 이것도 완성된 제품인데, 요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형태의 완성된 제품이 나오고 나면은, 아마도 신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획기적으로, 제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한 이유가 허리하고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아까 우리 그 식당에서 밥 먹는데 그 수술하신 분 봤죠?
예.
예? 그 수술 안 해도 되는 거거든. 자, 요게, 요 모양이 이제, 요 모양이 용천으로, 요게 지금 5mm죠, 이게.
사이즈를 조금 크게 해서 살짝 타원형으로 하면 앞뒤,
22에
타원형으로.
네, 그러면은 앞뒤
예, 예, 예.
타원형을
조금 발 사이즈 차이 나도 용천자리를 다 자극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타원형으로 가면
그러니까 가장, 그렇죠.
이렇게 칩이 다 들어가는 거죠.
칩이 다 들어가줘야죠. 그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얘는 지금 5mm짜리잖아요. 이게 높이가 5mm 맞지 않습니까? 맞죠?
전체 높이 5mm 넘죠. 8mm, 7mm, 8mm 그 기록이 7.5 정도예요.
아, 그래요? 7.5 너무 높다. 최대로 했을 때 한 용천자리 같은 경우는 이미 얘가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는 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3mm 정도? 예.
아까 몇 미리 얘기하셨어요?
아니, 이 칩을 놓고 봤을 때 자극이 없어요, 거의.
예. 아, 거의 자극이 없어요?
그가 지금 이제 쏙 들어가는데 바로 그 뼈 만나는데 그 자리잖아요.
예, 예.
발바닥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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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들어간 쪽은 자극이 하나도 없고 딱 그 턱 뼈가 이렇게 돌아가 발가락 따라서 중간에 용천자리에 뼈가 돌아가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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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딱 뼈 끝나는데 고기인데 고기 자극 한 대만 닿고 나머지는 허당이에요, 다.
어.
뒤쪽으로는. 그러니까 앞쪽으로 뼈 시작되는 고기만 자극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칩이 거기서 벗어나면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얘를 칩을 붙였을 경우에.
예, 예, 예,
예. 제가 내 발로 자리를 잡아보려고 한 30분을 했는데 딱 그 자리만 벗어나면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극을 못 잡겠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정의사님 생각은 어떻게 하면 좋다는 거죠?
위치가 타원형으로 이렇게 타원형으로 해서 일체형으로 하지 말고 칩으로 해서 조정을 해놓으면 안 맞으면 너무 그 자극을 많이 하면 그 앞쪽을 조금 깎아서도 쓸 것 같고 사람들이.
예. 그렇지. 예, 예. 아하, 아하, 아하.
예, 그래서
그러면 되겠네.
그걸 다목적으로 쓸 수 있게 그렇게 해놓으면 알아서들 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우레탄이니까 깎아지거든. 쉽게 깎을 수 있을 거라. 동그랗게.
또 혹시 그러면 이제 그 수정할 거 개선시킬 거나,
개선시킬 거 일단 이제 한번 샘플 3D 출력을 해서 보고.
예.
저는 자꾸 자꾸 이거 위주로 간다 그랬잖아요. 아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제일 중요할 거 꼬리뼈가, 예.
그러면은 얘도 지금 용천자리가 이렇게 길쭉하게 들어간다 그러면 얘도 여기가 살짝 이렇게 큰 거는 어떤가 싶은 생각이
예.
아, 거기는 무서운 자리라니까 거기가
들어서 그건 너무 어려워.
<laughs> 맞아요.
조금 가지고도
조금만 높아도, 예.
그래요?
정말 힘든 자리예요.
그러면 이게 들어가도 그냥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충격이 진짜 강하게 오기 때문에, 예.
어기적거리면서 아파갖고.
<laughs> 대신에 어기적거리긴 해도 꼬리뼈 통증이 있거나 허리 통증이 있을 땐 직방으로 사라지지.
진짜 진짜 힘든 자리거든. 내가 해봐서 알아.
이번에 그러니까 요게 그 우리가 이제 미팅하고 막 한 것처럼 뭐야 이제 요 제품이 이제 완성되고 나면은 아마도 신자마자 특히 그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하시는 분들 이게 그 다리에 하체에 체중 많이 실리고 또 그 다음에 하지정맥 있는 사람들 이거 신게 되면 하지정맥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는 특히 이제 우리 그 지금 이렇게 만든 것은 요거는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은 막 너무 공간들 많이 비어 있는 거. 예? 그래서 요 비어 있는 공간들 많이 채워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4mm 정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용천 이렇게 딱 강화시켜주고 그러면은 거의 환상적인 제품이 나올 것 같아요.